아, 짱 귀엽다. 여러분 이거 봐봐요.
아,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하은이 건데 귀여워요.
이게 하은이 거.
이거 봐봐요. 제 건 이렇게 컸어요. 뭐야, 밑에 뿌리까지 자랐는데요.
갖고 갈게요.
갖고 가.
이거 봐봐요.
이거 너무 귀여워. 가져갈래.
가져가.
키울.
키울 거야, 내 거. 하자매가 간다.
하자매가 간다.
와, 완전 커다래.
여러분! 진짜 호박이에요. 여러분, 할머니가 가지 따본다고 했는데 저기 있나 봐요.
꺾어, 꺾어.
아니.
꺼꺼!
꺾어, 꺾어.
엄청.
아니야, 저건 썩은 것 같아.
여러분 이거 봐요.
그래도 괜찮아.
꿈틀꿈틀 돼 있는 거예요.
괜찮아, 이걸 뽑아도?
웨이브.
다시 꺾어. 하면 돼. 고추 따고 싶어?
여러분 가지가 이만큼이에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여기다 넣으세요.
가지가 짱 많아요.
이거 노란색은 먹으면 돼요. 주황색 괜찮아요?
주황색.
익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짜란.
여러분,
여기 맨 위에 작은 것도 있어요.
이거 작은 거는 내가 가져가야지.
주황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갖고 왔어요. 여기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고구마 순이래요.
고구마 있어, 안에? 고구마 한번 따보고.
고구마는 안에 있어요.
할아버지가 고구마 캐게 저기 넝쿨 걷고 있어.
우와.
우와, 근데 우와.
이거 뭐야 뿌리들은?
여기 또 있나 보다.
또 있지.
이거 뭐야 뿌리? 화장나도 돼야 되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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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일 뽑았어.
오, 우와.
아, 일 장난 아니네.
한번 해줄게. 도와줄게.
아니, 내가 해볼게.
진짜 뽑을 거야? 우와.
나도 뽑았어.
우와.
여러분 이거 봐봐요.
예. 여러분, 이거 뽑아요.
와, 이거 고구마. 왜 여러분 이거 엄청 커요.
할머니 보여줘봐. 그러면 더 커.
우와!
할머니 보여줘봐.
여러분 이거 봐봐요.
보여줘, 보여줘.
이게 짱 커요. 슈퍼 고구마 1.
응.
그 하빈이가 다 딴 거야?
아니 할머니랑 같이 땄어.
우와, 고구마 엄청 많네.
이젠 뭐예요?
고추 따요.
고추 따요. 이거 봐봐요. 초록고추.
와우.
뭐야, 아주 귀여운 아기 고추가 있군요. 여기 꼭지를 잡고 똑, 똑.
이거 봐봐요. 아주 귀여운 고추가 있군요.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조그만 고추예요. 아기 고추. 여러분, 제가 고추 따는 걸 보여드릴게요. 따라와 보세요. 여기 봐봐요. 여기 있는 초록고추를 한번 따볼게요. 짜란. 따기 쉽죠? <laughs> 고추 벌써 이만큼이에요.
여러분, 초록고추를 땄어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이게 조금해서 귀여워요. 아까도 땄던 건데 이게 엄청 커다래요. 이걸 담으겠습니다.
아까 채소 심었던
네! 그리고 저희가 두 개 더 넣어가지고 100이에요. 예!
예, 빼기.
잠깐만, 100이라고? 와, 고추 짱 많아! 여러분, 고추 짱 많은 거였어요! 헐! 원래는 100이었다가 할머니가 두 개 더 가져와서 100이에요.
애들이 백.
여러분, 항이가 개구리 발견했대요! 와, 진짜 개구리예요! 여기, 여기. 나뭇잎에 있는 이 개구리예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개구리, 개구리. 알아.
귀여워요.
아, 여러분.
오! 개구리 펄쩍 뛰려고 그랬어.
언니, 개구리 손 봐봐요. 개구리 손 봐봐요.
아! 아!
왜?
갑자기 점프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와. 나 올라가는 것 같아. 할머니, 이제 놔줘도 돼? 개구라, 잘 가라. 오케이. 안녕. 푸적푸적. 그래, 그래.
농장 체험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